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의 비밀 던전은 카우방을 제외하고 4개가 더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카우방을 제외한 모든 비밀 던전을 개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우방에 대한 내용은 이전에 업로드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는 디아블로와 같이 무작위로 생성되는 던전은 맞지만 할 때마다 완전히 다른 게 생성되는 디아블로 같은 것과는 달리 몇 가지 부분만 다르게 생성되며 종류가 다르게 보여질 때도 있습니다. 비밀 던전을 해금하는 것은 쉽지만 던전 자체가 안 나올 수도 있으니 주의를 요합니다. 첫 번째는 크리퍼의 숲을 통해 개방이 가능한 오싹한 지하실입니다. 여기는 너무 잘 나오니 안 나올 때를 찾는 것도 힘듭니다. 크리퍼의 숲을 진행하다가 맨 처음 주민 한 명을 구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바리케이트가 열리면서 왼쪽과 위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향합니다. 쭉 들어가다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런 스위치를 볼 수 있고 누르면 던전의 입구가 보이게 됩니다. 비밀 던전을 개방할 때 해당 던전에 들어가서 마지막에 있는 두루마리를 집어야 언락이 가능하니 들어가서 바로 나오지 마시고 던전을 클리어하여 마지막에 두루마리를 꼭 획득해야 언락 메시지가 뜨면서 언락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질척한 늪지에서 개방이 가능한 질척한 동굴입니다. 여기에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늪지에 들어가서 맵을 펼쳐보면 발견한 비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보통 난이도 엔딩을 받고 지금 카우방을 위한 룬을 모으는 중이거나 모았지만 이 발견한 비밀 수치가 1이라면 다시 방을 만들고 2라면 바로 찾으러 가시면 됩니다. 발견한 비밀 한 개는 룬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미 이 맵에서 룬을 찾더라도 비밀은 항상 1 이상이 됩니다. 엔딩을 본 다음에 교회에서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면 다른 수치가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0이라면 리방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동굴을 지난 후에 보스가 나오는 구역의 맵에서 보스전 직전 구간에 보면 들어가는 입구를 볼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몬스터를 전부 잡고 두루마리를 획득해주세요. 세 번째는 호박 목장에서 개방이 가능한 왕의 안식처입니다. 이곳은 맵의 랜덤성이 조금 큰 곳입니다. 다른 맵은 비슷비슷하지만 여기는 맵을 열어 발견한 비밀을 봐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운이 없다면 정말 오래 걸리는 곳 중 하나입니다. 왼쪽으로 가는 길과 오른쪽으로 가는 길을 전부 체크하는 게 좋지만 계속 리셋을 하면서 하기에 좋은 곳은 진행을 하면 성벽에서 물이 떨어지는 곳이 나옵니다. 여긴 스테이지 리셋을 하면서 아무리 바꿔도 바뀌지 않는데요. 이곳에서 우측으로 향합니다. 대부분은 꽝일 가능성이 높지만 이곳에 생성되는 지형에서 나올 확률이 그나마 좀 괜찮은 편입니다. 물론 이쪽에 오기 전에도 왼쪽, 오른쪽을 모두 체크하셔야 합니다. 구조물이 배인 경우에는 맵에서 보이는 구조가 비슷한 편입니다. 잘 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역시 던전에 들어가서 맵을 완료 후에 두루마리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하이블록 홀에서 개방이 가능한 지하 복도 맵입니다. 여긴 첫 번째 맵과 똑같이 무조건 나오는 것 같은 맵입니다. 처음 시작하자마자 몹을 잡고 가다보면 이런 식의 구조의 맵이 보입니다. 방패가 왼쪽과 오른쪽에 달려있는데요. 왼쪽 방패만 상호작용이 됩니다. 열고 들어가 두루마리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일명 카우방입니다. 이것에 관련된 내용은 해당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피드백, 질문 등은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합시다. 바이바이.